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기도회로 나가십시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역대하 육 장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육백육십일 쪽입니다. 여호, 아, 역대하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힘으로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여호와 앞에 성전을 다 건축하고 어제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시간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솔로몬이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성도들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먼저 묵상해야 될 말씀은 뭐냐면은요, 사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아멘. 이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지요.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만 하셨을 때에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어떤 결과물이 당장에 생겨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을 이 땅에 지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때 다윗 앞에 성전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손으로 만질 수도 없었고 눈으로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시건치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믿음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신앙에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냐? 기다릴 줄 아는 법을 배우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은 그냥 하나님께 돌아가는 법이 없고 반드시 이 땅에 눈이 되고 비가 되어 내려짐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게 하는 말씀입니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믿는다는 말이 막연하지요. 도대체 내 현실은 날마다 각박해져 가고 있는데 믿음으로 견딘다는 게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믿음이라는 것은요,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의심이 찾아올 때마다, 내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고 하셨다. 하나님이 내 질병을 고치시겠다고 하셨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상기하고 마음으로 선포하고 입술로 선포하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견디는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응답도 받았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에서 또 두 번째로 묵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온 네 아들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다윗에겐 꿈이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해서 하나님께 봉헌하여 드리는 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다윗의 야망이 아니었습니다. 마땅히 다윗이 꿈꾸어야 될 그의 마음속에 비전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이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는 것을 금지하셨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다윗이 이스라엘 왕궁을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 피 흘린 손으로 너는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셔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행하셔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아무리 하나님 말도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전쟁을 통하여서 많은 예물을 준비하였고 그 많은 예물을 하나님을 위하여 봉헌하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마땅히 이 성전은 내가 건축하는 것이 맞습니다. 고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당대에 아름다운 성전이 건축하고 봉헌되는 것을 보고 마음 가운데에 만족을 느끼고 싶은 마음도 다윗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영광을 자기가 누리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아들이 그 영광을 누리도록 순종하고 양보했다는 사실인 것이죠.
지난주에 주일날 설교에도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우리의 욕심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아니하고 내가 먼저 욕심을 가지고 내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에 그 기도는 실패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물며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에 조급함이 찾아오면 믿음에 실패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니까 내게 주세요. 하나님, 지금 필요하니까 지금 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안타까우니까, 너무 절박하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성숙한 기도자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지금이 그때입니까? 그 일을 나를 통해서 이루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겠습니까? 물을 줄 알고 들을 줄 알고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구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온 네 아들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십 절 말씀 상반절을 보십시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똑같은 말씀이 두 번 나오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 하루 이 새벽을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오늘 하루 이 말씀이 계속해서 떠오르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만드시는 하나님, 창조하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이 어려운 코로나십구 환경 가운데에서도 잘 견디시고 인내하시고 승리하시는 임마누엘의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매일 드리는 기도의 제목에 따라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몸이 아픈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생각나시는 대로 중보기도해 주시고요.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잊지 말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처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도 눈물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금요일 날입니다. 예, 교회 예배와 예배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새벽 기도회, 수요 기도회, 또 주일 예배가 회복이 되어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새벽 기도회로, 수요 기도회로, 이제는 주일 예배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위해서 중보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가 새롭게 용기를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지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하셨습니다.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만들어서 우리에게 열매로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광야에 서 있는 것 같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내 곁을 떠나간 것 같고 내가 가진 것을 다 잃어버렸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며 하나님은 손으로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를 소망 가운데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불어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뜻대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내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나의 조급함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방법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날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기도 제목을 위임해 드릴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이 심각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신음하고 있고 경제적인 압박으로 말미암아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가진 사람도 어렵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더욱 어려운 가운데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권력을 탐하며 다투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어려움과 도탄에 빠진 국민들을 돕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여든 야든 초월하여서 마음을 하나로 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일할 수 있도록 정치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코로나십구가 속히 소멸되어지게 해 주시옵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경제의 아버지 끊어진 끈들이 연결되어지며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육신의 질고를 가지고 있는 이들을 심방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위로하시고 육체가 낫고 회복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준비하는 자녀들 마음에 떨리고 긴장하고 있을 줄로 압니다. 마음의 평강을 더하소서. 영혼의 위로를 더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강건함을 책임져 주시어서 이번 수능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필리핀의 강효경 선교사님, 우크라이나의 조영현 선교사님, 남아공의 우정구 전은미 선교사님, 네팔 신학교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님들을 건강을 책임져 주시고 가족을 평안하게 해주시옵시고 재정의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옵시고 늘 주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임마누엘교회의 모든 예배마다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말씀이 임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일날 우리가 장로 임직식을 가지, 갖습니다. 일꾼이 없는 이 세대에 우리 하나님께서 두성민 피택 장로님을 피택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비전이 있어서 장님, 장로로 임직하여 주시오니 하나님 많은 성도들이 와서 축복하며 아버지 임직식이 진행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장로의 임직이 얼마나 소중한 아버지 직분인 것을 깨달아서 우리 두성민 피택 장로님이 기도로서 섬기며 땀으로 섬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 장로님을 통하여 임마누엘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복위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이 화목하며 자녀들이 잘 되어지며 섬기는 사업의 자리가 형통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모든 권속들 가운데 주님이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자비의 날개로 덮어주옵소서. 지켜주옵소서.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신 곳에서 자유롭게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